기획재정부 한국판 T four 프로그램을 고발한다!
고발한다!
윤석열 정부의 첫 이십삼 년 예산안이 공개가 됐는데요.
네네.
그 전체적으로 어떤 평가를 하시나요?
어, 경제가 어렵고 그리고 국고가 바닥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사회적 지원은 두툼하고 촘촘하게 지원했다. 이게 이제 이 정부의 평가입니다. 어, 그런데 저희가 바-, 저희가 느끼고 바라보는 관점 속에서 이야기하면, 어, 윤석열 정부의 이 전체 예산, 그리고 특히 장애인 권리 예산과 관련해서는 두툼하게 장애인 권리를 잘라버렸고, 어, 촘촘하게 현미경처럼 해부하듯이 이 잘라내버렸다라고 저희는 평가합니다. 그래서 고용노동부의 장애인들의, 특히 중증장애인들에 대한 지원 예산은 잘라버렸어요. 중증장애인 지역 맞춤형 일자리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laughs> 근데 저 들어봤죠.
어, 뭐죠 그게?
어, 동료 지원가의 분들, 중증장애 당사자들이 동료 지원가라는 어떤 직업으로 활동을 하시면서 어, 참여자들의 그 취업 의욕을 고취하고 사회활동을 촉진하는 그런, 어, 직업으로 활동하고 계시죠.
아, 그렇죠. 예, 동료 지원가 예산이죠. 음, 음. 그쵸. 맞아요. 그게 중증장애인들의 취업 의욕이 고취된다고 일자리로 갈 수 있습니까? 일자리가 없는데 일단은 연계하는 데 있어서 실적이 나지 않겠죠.
음.
그죠? 아니, 장애인 고용공단에 그 부리부릿한 대학 나오는 이 비장애인 중심의 이런 공단 구조에서 취업의식 고취해가지고 취업시킬 수 있어요?
고용공단도 못하는 거를 중증장애 동료 지원가한테 실적 요구를 하고 있는 거죠?
장난치는 거죠, 이게. 예, 그렇죠. 실적을 낼 수 있는 이런 환경조차도 만들어 놓지 않았고, 그 조그만 예산을 잘라버렸습니다. 이게 삭감됐다. 그나마 고용노동부에서 중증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예, 일자리 예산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예, 이거는 얼마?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은 이십삼억입니다. 원래는 이십칠억이에요. 얼마 까먹었냐? 이십칠억 빼기 이십삼억 해보세요.
사억이 삭감됐네요.
사억 정도, 사억 정도를. 아니, 콧구멍에 이제, 콧구, 비유가 맞나? 콧구멍에 이거 뭐 빼먹는다고. 콩나물 빼먹는.
개미 똥구멍에.
아니, 콧구멍에 콩나물 빼먹는다고.
콧구멍보다 더 작은 게 개미 똥구멍이에요.
아,
<laughs> 개미가 똥을 싸는지 모르겠지만.
아, 아니, 이십칠억을 이십삼억 사억 깎아먹은 거예요.
네, 네.
야, 지금 굉장히 실적과 경쟁 중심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구조를 바꿔서 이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더 지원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요걸 갖다가 사억이나 진짜 콩나물 빼먹듯이 빼먹어? 아이고, 정말
그래서 촘촘하게 잘랐다?
아주 촘촘하고 현미경처럼 그 예리한 칼날로 잘라버렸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 칼날이 뭐였냐? 실적, 경쟁, 무능력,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이거는 그냥 우리가 얼마 더 요구했냐? 작게 요구했어요. 그래서 이십팔억. 그래서 대략 차이가 오억 사천 정도를 더, 어, 늘려라.
올해 들어서 사억을 깎았으니까 어, 국회에서 오억을 증액하면 사실 전년도 수준으로 회복시키는 거죠.
음. 전년도 수준에서 일억 정도 더 올라가는 거예요.
네네네.
그렇죠.
많이 바라질 않네요.
전년, 전년, 전년도 수준이 아니죠.
장애인 권리 예산이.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억울해요? 이조 삼조 요구하고 있다고 하면 억울해요?
예. 촘촘하게.
아,
야, 이거 원래 수준이죠. 원래 수준이 일억도 올리라는 거예요.
기획재정부 한국판 T four 프로그램을 고발한다!
고발한다!